안녕하세요. FIT 일일사입니다. 운동 전에 스트레칭을 잘 하셨나요? 이제 운동을 시작해 볼까요? 오늘은 하체에 대한 운동입니다. 체계적인 운동으로 하체를 탄력 있는 근육으로 만드시면 하체 비만을 해결하실 수 있어요. 트레이너 선생님의 주의사항을 잘 들으시고 영상을 보시면서 잘 따라 해보세요.
네, 이번에 배워보실 동작은 Overhead Barbell Squat 동작이 되겠습니다. 이 동작은 팔을 어깨 너비보다 두 배로 넓게 벌리신 다음에 overhand 그립으로 바벨을 잡습니다. 그 상태에서 바벨을 머리 위로 들어 올리죠. 올린 다음에 다시 몸을 아래로 내리면서 바벨이 움직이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됩니다. 이 운동은 역시 그 몸통에 힘을 주는 것과 또 허리를 곧게 유지하는 것, 또 허벅지를 지면과 평행하거나 또 낮춘 상태로 유지하는 것, 또 발 뒤꿈치로 일어나는 것, 이것은 스쿼트 동작과 다 동일합니다. 그러나 바벨을 역시 머리 위로 올려줌으로써 하체에 대한 자극을 더 강하게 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역시 스쿼트 동작이 익숙해졌을 때 하실 수 있는 동작이 되겠습니다. 열심히 하시면 엉덩이와 하체에 많은 자극이 돼서 체지방도 많이 빠지실 수가 있고요. 또 강인한 근육이 생겨질 수가 있는 동작입니다.
와우, 오늘 힘드셨죠? 이제 회원님이 혼자 오 세트 반복해보세요. 물론 영상을 다시 보시면서 하셔도 됩니다. 파이팅!